자, 사 번 지문이야. 직장에서 불신을 없애는 방법. 자, much of the distrust, 불신의 많은 것들 that we see in work groups. 자, 업무 그룹에서, 일을 하는 그룹에서, 업무 그룹, work group, 업무 그룹, 업무 집단, 업무 집단, 뭐, 참 업무 집단이라는 표현도 우리말로 많이 쓰는 표현은 아니니까 참 번역체다, 그치? 그러니까 그룹 일을 할 때 많이 보이는, 업무 집단에서 보이는 그런 distrust, 불신의 많은 것들은, 자, much가 주어니까 is가 동사네, 단수야. is a result of misunderstanding or misreading. 그러니까 오해라든지 아니면은 잘못 읽은 거의 결과이다. 잘못 이해하거나 잘못 읽는다. 뭐를? The intention of others. 다른 사람의 의도를, 특히나 지도자의 의도, 의도를. 그러니까 지도자, 우리 그 사장님 또는 지도자의 의도를 잘못 읽는다 또는 오해한다. 이런 데서 불신이 생긴다. When you aren't sure, 우리가 확신하지 못할 때 what's happening around us, 우리 주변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잘 모를 때 우리는 distrustful, 불신을 하게 되는 것이다. 여기에는 명사 자리지만 여기에는 형용사, become 다음에 형용사 자리니까 distrustful이라고 풀을 붙여줘야 된다. 우리는 불신을 하게 된다. We are born that way. 우리는 그런 식으로 태어났다. 그러니까 타, 이런 거는 타고난 것이다. 이 말은 뭐냐? 앞문장을 말해. 이게 체크 일 번의 답이지. 이 that way가 뜻하는 건 뭐냐 하면은 앞문장 여기를 말해. 우리가 주변에 무슨 일이 일어나, 일어나는지 확신하지 못할, 못할 때 불신하게 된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태, 타고났다. It is a reason. 이것이 이유가 된다. Reason 다음에 why 생략되어 있는 거지. The reason why. 어떤 이유? 아이들이 don't wanna turn off the lights at bedtime. 잘 때 불을 끄지 못하는 이유다. 애들은 잘 때 불을 못 끄는데 왜 그러냐? 주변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하단 말이야. What are they afraid of? 그들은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Afraid of 썼지. Of 다음 명사 쓰니까 of what? 자, not something they are they are not afraid of something they can see. 그들이 볼 수 있는 걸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not A but B지. 그들이 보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얘는 여기는 be afraid of니까 they are not afraid of가 생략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거 봐봐. be afraid 다음에 쓰는 게 of 명사를 쓰고 그 다음에 that절을 쓸 때는 of 안 쓰지. 이해되지? 여기 of 쓰면 안 돼. 이것도 한번 고삼 모의고사에 문법 문제를 출제한 적 있어, 이런 거. 그럼 여기에는 여기는 that절을 썼다고. 여기 that을 왜 썼는가 생각해. be afraid that 쓴 거야. 얘는 be afraid of니까 앞에 있으니까 생략한 거야.
그들은 that 이하를 두려워하는 것이다. 뭐야? Something unknown, 잘 모르는 미지의, 미지의 무언가가, 내가 잘 모르는 무언가가 is hiding in the closet, 옷장에 숨어 있는 거 아닐까? 미지의 무언가가 옷장에 숨어 있다. 이걸 두려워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something unknown. 자, 여기도 좀 중요해. Something unknown is hiding in the closet. 이런 거 살짝 바꿔가지고 빈칸 출제할 수도 있을 거야. 밑줄 쳐놓고 뭔가 something unknown, 미지의 것, 잘 모르는 것, 내가 내가 불확실, 내가 주변에 뭐가 일어나는지 몰라. 그런 이야기들은 여기 답이 되겠지. 자, 내려가보자. In the dark work environment, 어두운 작업 환경에서 where, 어두운 작업 환경이라는 게 뭐냐? 이게 어둡다는 게 불이 어두운 게 아니라 이게 주변이 안 보인다라는 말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야. Information is withheld. 자, withhold라는 단어는 어떻게 쓰냐면은 여기 딱 좋은 표현이 나와 있는데 withhold information이라는 표현이 withhold information, 요게 하나의 숙어야. 숙어처럼 기억해. 그러니까 정보를 주지 않다야. Withhold라는 단어가 이게 정보를 주지 않을 때 withhold를 써. 이거 말고는 감정 따위를 억누를 때도 쓰는데 이런 거 잘 외워놔. 정보가 주어지지 않는, 그리고 not communicated properly, 적절하게 의사소통이 잘 되지 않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깜깜이 눈이 된 그런 작업의 환경에서 where 직원들은 tend to sus- suspect는 의심하다하고 doubt하고 좀 다른 게 think의 뜻이다. 이 suspect라는 단어는 think의 뜻이야. 우리가 의심하다 하면은 suspect는 think고 그리고 doubt는 don't think가 된다. 그래서 요 의심하다 할 때 의심하다 할 때 suspect는 그럴 거라고 의심하는 거고 그냥 도둑놈일 거라고 의심하고 doubt는 어 도둑놈인 걸 의심하는 게 도둑놈이 아니라고 생각해. 그러지 말고 보통은 이러지. 얘는 범죄자일 걸 의심하고 얘는 범죄자가 아닌 걸 의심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죄라는 걸 의심하고 뭐 이런 식이야. 얘는 아니라고 의심하고 얘는 그렇다고 의심하고. 그러니까 최악의 것이라 최악의 것에 대해 생각을 한다. 이번에 내가 생각하다라고 해석하지. 여기 doubt라 쓰면 되느냐 하면 천만의 말씀이야. 반대말이 된다. 최악의 것을 생각하고 그리고 그리고 rumors, rumor라는 것이 헛소문이 take the place of. 자, take the place of라는 표현은 take the place of, 여기 the 들어가야 돼. 팩트의 자리를 차지한다라고 해서 이거 replace야. replace 대체하다. substitute 하나만 더 써봐. substitute 대체하다, 교체하다 이 말이야. 결국 rumor가 사실을, 팩트를 대체해버린다. 최악의 것에 대해 생각하고 그러니까 불안하니까 거지. 그래서 이럴 때 해결책은 뭐냐? 문제 나왔으면 해결책이 나와야 되지. 여기서부터가 해결책이야. 그죠? 여기서부터 해결책. It is that 강조구문이네. 여기에는 주어를 강조했으니까 이 openness, 개방성. 그러니까 오픈해 두는 거야. 다 보여주는 거지.
서로 서로가 서로를 다 보여주는 거야. 가리는 게 아니라. 자, openness는 drive에서 붙여야지. Drives out the gray. 이런 회색 부분을 drive out, 밖으로 내몰아버리고, drive 내몰다 out 밖으로 밖으로 내모, 내몰아 쫓아버리고, 여기에 the gray는 회색의 지역이니까 미지에 알려지지 않은 것 또는 불신 이런 걸 다 포함하겠지. 그래서 뭐라니? Suspicion, 불신의 환경, 불신이 가득한 환경이 the gray라고. 불신을 쫓아내고 병렬 구조니까 S 붙였다. Helps employees, 직원들이 to regain trust, 신뢰를 다시 회복할 수 있게 해준다. In a culture, 어떤 문화 속에서. 그러니까 이 문화라는 거는 아, 문화 속에서는 문화에 대한 신뢰. 뭐 trust in이니까 문화 속에서가 아니야. 문화에 대한 신뢰. 그러니까 이거는 기업 문화에 대한 신뢰겠지. 이 문화라는 것은 내 주변 환경을 말하는 걸 거야. 그치? 문화라는 거는 나의 주변 환경. 그러니까 나의 어떤 여기서는 기업을 말하는 거겠지. 기업에 대한 신뢰. 이게 이해되니? 기업 문화를 말하는 거야. 난 여기가 많이 믿을 만한 곳이다. 자, through their example. 이 their는 여기는 지도자겠지. 지도자의, 자, 여태 example인 예시라는 게 아니라 본보기, role model 같은 거 본보기야, 본보기. 모범, 모범. 지도자가 모범을 보이는 것을 통하여 지도자들은 can create a contagion, contagion of openness. Contagion은 전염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전염되는 확산, openness, 이러한 개방성에 대한 확산. 먼저 확산, 확산. 먼저 지도자가 먼저 개방을 하라고, 숨겨두지 말고. 이 개방성에 대한 확산을 만들어내는데 이것은 개방성에 대한 확산은 that leads to trust, 신뢰를 lead to 야기시키고 신뢰로 이어지고, lead to는 야기시키다 괜찮고 이어지다 괜찮아. 뭐뭇으로 이어진다, 뭐뭇을 야기시킨다. 신뢰를 야기시키고 그리고 또 계속 병렬이야. leads and is. 그리고 이것은 is a major contribution, 중대한 어떤 기여가 된다. 뭐에 대한? To the culture, 어떤 문화에 대한 기여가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신뢰를 야기시키고 문화를 만들어준다. 어떤 문화? In which, 그 속에서 이, 이 문화가 내가 아까 말했지. 주변의 환경을 만들어준다. 기업 문화를 만들어준다. 이 문화 속에서 where, in which where, 그 문화에서 직원들은 engaged, 참여하고, 자, 이 뭐뭐 하도록, 자, 봐. 뒤에 거부터 해석해 볼게. To give their all, give their all이라는 것은 그들의 모든 것을 주도록, 그러니까 올인하도록을 give their all이야. 올인하도록, 어, 최선을 다하도록, 뭐 이런 거지. 최선을 다하도록.
다하여, 뭐 다하도록이든 다하여, 최선을 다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만들어주는 건데 그들이 최선을 다하도록 어떻게 하냐? 자, engage, 최선을 다하여 참여도 하고 그리고 enable, 그렇게 참여하는 것을, 최선을 다하는 것을 가능하기도 하고 최선을 다하도록 참여하고 가능하게 하고 그리고 energized, 활력이 넘치게 해서 뭐한다? 최선을 다하도록 만드는 그런 문화. 이 기업 문화가 뭐야? 나 최선을 다하면은 우리가 함께 잘 될 수 있어 라는 기업의 문화에 기여한다는 말이야. 이해되니? 여기 뒷부분이 좀 해석이 어려운데 천천히 잘 해석을 해봐라. 아주 어려운 게 아니야. 지도자가 본보기를 보이면 기업의 기업 문화, 이런 culture가 형성이 되는 이 culture는 모두 다 give them all, give their all, 그들 모두가 올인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문화가 만들어질 수 있다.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를 믿는 trust가 형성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자, 여기까지 복습 잘 해보고, 아, 그리고 우리 항상 사 번 보고 나면은 저기 뒤에 뒤에 문제, 자, 그 뒤에 어 구십팔 쪽 한번 펴봐. 여기 문제까지는 풀어야 돼. 여기까지는 우리가 시험 범위라고 생각하면 돼. 선생님들이 학교 선생님들이 여기 있는 거를 그냥 보고 어, 참고해서 문제 출제할 수도 있거든. 그리고 우리는 이런 것들 꼭 문제 출제가 아니더라도 연습하는 거니까 보자. 이거는 문법적으로 틀린 거 찾는 거야. Conversely, 반대로 the more reliant, 여기까지 괜찮지? You are 어디에 신뢰한다. 여기 reliant가 여기 들어가야 돼. On things, 어떤 것들, things는 상황, 어떤 상황, staying, ing로 꾸며준다. 요거 ing로 꾸며주는 게 그냥 어, 주격 관계대명사 that stay 이렇게 써도 돼. That stay as they are, 있는 그대로 머무르는. 아까 수업할 때는 안 했는데 이런 거 있잖아. 명사 다음에 that 동사는 명사 명사 다음에 ing가 똑같아. 요 문법이에요, 요 문법. 내가 이거 우리 그 뭐냐, 내신 들어가기 기초문법에 선생님이 이거 넣어놨는데 이렇게 능동으로 꾸며주는 거야. 있는 그대로 머무르는 상태에 의존한다면, 그렇다면은 더 의존할수록 the more you are, 너는 더 at risk of depression, 우울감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 만약 네가 lose the person to whom 이지? 여기 to whom이야. To whom you are more attached to. 네가 더 많이 의존하는, 네가 애착을 가지는 사람을 잃게 된다. 그랬을 때 또는 move from the place. 그 다음 봐봐. 여기는 with which지? With which you are most identified. 네가 동일시하는 장소, 네가 너의 타고난 어떤 고향에서 떠날 때 뭐 이런 느낌으로 쓴 거야.
여기는 to whom, 여기는 with, with which. 그 다음에 stories about gradual improvements, 이러한 점진적인 향상에 대한 이야기는 rarely 다음에 동사 써야 되니까 stories가 주어니까 동사 자리니까 make, make the front page. 전면 페이지가 되지 않는다. 전면 페이지를 만들지 않는다. 그러니까 신문에 일면에 실리지 않는다. 이번에 뭐 할 때조차 occur on the dramatic scale, 어마어마한 규모로. 그리고 좋은, 그러니까 이런 기본 이야기는 뭐냐면은 좋은 이야기는 신문의 뉴스거리가 되지 않아. 사람들은 관심을 갖는 게 사실 나쁜 이야기란 말이야. 신문의 뉴스는 좋지 않은 이야기야. 자, 근데 그리고 그래서 신문은 기본적으로 나쁜 이야기를 싣는 데다가 그리고 thanks to 뭐뭐 덕분에 thanks to increasing press freedom, 점점 증가하는 언론의 자유와 그리고 improving technology. 이거는 ing가 원래는 thanks to 다음에 명사를 쓰는 건 맞는데 이것 때문에 동명사를 쓴 게 아니고 얘는 뭐냐면 증가하는 언론의 자유 그리고 향상하는 과학기술 이런 거야. 그러니까 얘가 요렇게가 한 묶음의 명사고 요렇게 한 묶음의 명사고, 즉 무슨 말이냐면은 얘가 둘 다 동명사가 아니라 분사 분사. 그러니까 thanks to, to 전치사인데 요 뒤에 명사 오는 거 맞거든. 근데 요 뒤에 놓은 명사는 뭐냐면은 얘가 아니라 press freedom과 테크놀로지야. 요거 착각하면 안 된다. 요거 좀 착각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clears throat> 이런 것 덕분에 우리는 hear more about disaster than ever before. 전보다 훨씬 더 많은 재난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다. 나쁜 소식을 더 많이 듣게 된다. 이런 이야기고 이런 거고. 그 다음 It is that 강조구문이네. 근데 강조구문인데 여기에 drives s 붙었으니까 동사는 있지. 그럼 여기에 주어가 돼야 되니까 주어니까 명사가 openness가 돼야 된다. Openness that drives out the gray 회색, 이 불신을 그랬지. 불신을 쫓아내고 and helps 병렬 drive and helps 그리고 helps employees 요는 to regain, regain 둘 다 되지. 준사역, 준사역, 준사역 동사. Trust in the culture, 문화에 대한 신뢰, 기업 문화에 대한 신뢰를 할 수 있게 해준다. 이 문화는 기업 문화, 주변 환경이나 기업 문화를 말한다고 그랬어. 준사역 동사 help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로 동사 원형이나 to 부정사를 쓴다 그랬다. 스코트델, 하지만 스코틀랜드인들은 never. 자, 여기다 뭘 쓸까 하면은 <clears throat> 일단 기본적으로 let 쓰고 그 다음에 float, 요거는 목적 보어로 쓸 거야. let 목적어 목적 보어 이해되니? let 목적어 목적 보어로 동사 원형 이렇게 쓸 거야. 그러면은 never let, 자, 복수니까 그냥 let 그리고 뭐다? let their these ideas 그 생각들이 float off, 떠다닌다, 떠다녀서 어디로 간다? Into the heavens, 천국으로 날아가 버린다. 뭐냐면은 천국이 현실의 세계가 아니잖아. 현실의 세계로 내려오도록 만드는 게 아니라 천국으로 날아가 버리도록 만드는 걸 허락하지 않았다. Untethered, 묶여지지 않은 채로, 묶여지지 않는다는 말 자체가 현실에 기반을 두지 않은 채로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묶어둔다는 말이 현실에 기반을 둔다는 거, 현실에 적용한다는 뜻이야. 이게 좀 관념적으로 쓰이다 보니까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우리 십이 강 마무리 하도록 하자. 복습하고 빈칸 많이 풀어봐야 된다.